여러분들 참고로 제가 오늘 여기 디스커버리 있는 능력을 다 봤습니다. 오! 이제 진화만, 진화 재료만 담으면 돼요, 여러분들. 아, 오늘은 이 크래쉬 능력을 얻을 수 있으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노블 레인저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여기서 바로 세팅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익스체인지에서 자신이 가, 얻은 적이 한 번이라도 있는 원하는 능력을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심지어 이게 실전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해요. 이 점 꼭 알아주세요. 아, 참고로 이 무기점은 익스체인지를 클리어 하셔야지 열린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어, 사실 우리가 이제 체험판에서 체험해볼 수 있는 진화 능력이 Frosty Ice, Gigant Sword, 그리고 그게 있잖아요. Chain Bomb, Chakram Cutter. 바다새한테 세 마리 인사하기 중에 첫 번째 바다새 인사하기입니다. 그 다음은 여기 어? 저쪽에 크래쉬 있어요. 하지만 저는 크래쉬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크래쉬를 쓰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여기서 아! 삼킨 다음에 이렇게 하면 크래쉬가 돼요. 크래쉬가 일회용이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꽤 많이 주는 능력인 대신 일회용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세 번째 초록색 조각 있고요. 네다섯 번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타고 딱딱. 아, 저기 찌부되면 데미지 입어요. 조심하세요. 이거 크래쉬 빨리 빠르게 죽이는 게 좋습니다. 크래쉬는. 아우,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이걸 해주면은 첫 번째 웨이들디 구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핵심 능력은 드릴입니다. 이쪽에 두더지 보이시죠? 저걸 삼키면은 드릴 능력을 얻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웨이돌지고, 어? 이게 뭐냐면은 두더지들을 빠르게 삼켜주세요. 이제부터는 드릴로 촬영할 예정입니다. 이게 동그랗게 하면은 땅 뒤집기라는 게 돼요. 여기 아이템 뽑기 있고, 호박이랑 당근 넣어주시고, 다시 하나 푹찍.
얍! 오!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요 근처에 분명 두 번째 바다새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닌가? 아닌가? 아니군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 줄게요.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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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땅 뒤집기 묘기 한번 보여주고, 묘기 보여주고. 어, 뭐야. 뭐야, 나 언제 맞았노? 아주 대포에 맞았구나. 아, 진짜 저 나쁜 대포. 아! 오, 아파. 아, 날 방해하지 마! 나쁜 놈들아. 으! 도망쳐. 작업차 먹기. A가 높인 거고 B가 낮춘 거예요. 또 높. 어우, 아파. 그래서 아래 한번 뱉고 올라가서 드릴로 땅 파면? 오, 잠깐만. 세 번째 어디 있어? 세 번째 찾을게요. 세 번째. 아, 저기 있다! 아, 맞아. 세 번째 여기 있었어. 저기 있었어. 꼭 드릴로 빵을 타, 땅을 뚫으셔야지 no damage로 갈 수가 있어요. 어, 저쪽 스타에 이거는 그냥 코인 더미입니다. 아, 저쪽에 웨이들도 있고요. 흔들흔들 거릴 거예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웨이들도 있습니다. 한번 얻은 웨이들이라면은 빨간 코인 이십 코인으로 대체해줍니다. 여기 두 번째 바다새, 그리고 가지 마세요! 저쪽이 보물섬에 상륙하기라는 미션이 있습니다. 저걸 해주고 넘어가셔야지 미션을 클리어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봐요. 코인이 진짜 많아요, 여기에. 여러분들 코인 천국입니다. 여기 아이스크림이랑 음료수 마셔주시고 이거 먹고 여기까지 열면은 웨이들리까지. 지금 웨이들리를 다 구출했어요. 어, 지금 세 마리째? 아니면 다 구출한 거 중에 하나거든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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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줄게요. 에이, 에이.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으아, 잠깐만. 아, 오, 씨, 잠깐만, 진짜 긴장된다. 첫 번째 조각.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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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난 사! 이거 두 번째인가, 이게? 슉, 슉.
쭉. 세 번째고 여기에 스타를 타면은 머금귀가 하나 등장해요. 이걸 타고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토갑 머금귀는 지금 점프! 그 다음에 눌리는데 예, 이렇게 하면 웨이들디를 전부 다 구출했어요. 이제 미션 현황을 보도록. 웨이들디 다 구출했고 바닷새 세 마리 인사했고 이제 맥시멈 토마토만 파내면은 여기로 와요. 여기에 찾기. 이게 맥시멈 토마토인데 이렇게 하면 맥시멈 토마토는 파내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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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가자! 가자!
네, 이렇게 기아가 대역전으로 첫 승을 기록할 수 있게 됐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역전을
이지하게 all clear.
선수가 케이비오 리그 첫 승을 거두고 인상적인 피칭을 보여줬어요.
진짜 이지해요 이거. 이번 영상은 끝났습니다. 콘크리트 아일랜드 all clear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아까 말했듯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끝났습니다. 빠이!